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집 프로그램 파워디렉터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기초적인 거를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짧게 짧게 1분 1분씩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파워디렉터 가격을 한번 볼게요. 네이버에 사이버 링크라고 해서 검색을 하시면 여기 사이버 링크가 나와요. 사이버 링크 들어가시면은 여기 저는 지금 365를 쓰고 있는데요. 파워디렉터 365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구매하기를 보시면은 12개월에 11만 7천원이고 그 다음에 1개월에 34,000원이래요. 이걸 구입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 옆에 대량 구매 할인 있죠? 대량 구매 할인 보시면은 여기 파워디렉터 21은 영구 사용이라고 해서 79,000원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파워디렉터 365는 1년 이용권에서 43,900원이래요. 저는 그때 모르고 그냥 한 달에 지금 한 8,000원씩 나와서 9만 얼마에서 지금 1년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이 가격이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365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걸 계속 보내줘요. 그림이라던가 아이콘이라던가 글씨라던가 음악이라던가. 근데 굳이 저희가 간단하게 자르고 붙이고만 할 건데 굳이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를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21이나 이렇게 영구적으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1개월 정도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사이버링크 첫 페이지에 가시면은 여기 파워 365 있죠? 여기 제품 정보 보시고 구매하기 가셔서 여기 1개월에 보시면 34,000원 있어요. 이거 한번 결제해 보시고 한 달 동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